한때 K-팝의 정점에 서 있던 걸그룹 티아라. 수많은 히트곡과 무대에서 보여준 화려한 카리스마는 그들을 명실상부한 걸그룹 왕좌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의 논란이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팬들이 사랑했던 아이돌이 하루아침에 배신자로 낙인 찍히고 한국 연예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왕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이죠. 아직도 많은 이들은 묻습니다. 그 사건은 정말 사실이었을까? 아니면 조작된 함정이었을까? 미처 다 밝히지 못한 진실, 그리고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문들. 오늘 우리는 티아라의 눈부셨던 영광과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비극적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구 년 티아라는 화려한 데뷔와 함께 가요계에 등장했습니다. 당시 K-팝 시장은 이미 소녀시대, 원더걸스, 카라 등 막강한 걸그룹들이 차지하고 있었지만 티아라는 독특한 컨셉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빠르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보핍보피플, 귀여운 고양이춤, 롤리폴리의 복고 열풍, 그리고 Lovey-Dovey의 중독성 강한 멜로디는 대한민국 전역은 물론 해외 팬들까지 열광시켰습니다. 멤버 효민, 지연, 은정, 소연, 보람, 큐리 등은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스타로 성장하며 티아라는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한류를 대표하는 걸그룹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들은 음악방송 일 위를 휩쓸고 일본과 중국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글로벌 스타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언제나 긴장과 경쟁이 존재했습니다. 연습생 시절부터 이어진 치열한 서열 문화, 끝없는 스케줄 속에 쌓이는 스트레스, 그리고 회사의 강압적인 운영 방식은 결국 갈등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본 콘서트 직후 터져나온 왕따 논란은 단순한 오해를 넘어 그룹 전체를 파괴하는 파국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이 목격한 것은 단순한 트윗 몇 줄과 방송에서 보인 미묘한 행동들이었지만 그것이 만들어낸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언론은 연일 멤버 간 갈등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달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증오와 비난으로 뒤덮였습니다. 대중은 더 이상 무대 위의 티아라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보았던 것은 화려한 아이돌이 아닌 서로를 배신하고 몰아낸 가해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은 정말 사실이었을까요? 아니면 조작된 여론 속에서 희생양이 만들어진 것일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티아라가 걸어온 영광과 몰락의 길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그들이 남긴 가장 큰 미스터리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티아라의 시작은 누구보다 화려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로리폴리는 전국을 뒤흔들며 국민 댄스로 자리 잡았고 그들의 이름은 대한민국 어디서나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음악방송 일 위를 거머쥐는 것은 물론 광고와 드라마, 예능까지 섭렵하며 대세 걸그룹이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했습니다. 특히 지연과 은정은 연기 활동으로도 큰 주목을 받으며 그룹의 이미지를 더욱 빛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무대 뒤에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회사의 잦은 멤버 교체는 내부의 긴장감을 키웠고 과도한 스케줄은 멤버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중시켰습니다. 일부 멤버는 방송 중 무표정하거나 차가운 태도를 보였고 팬들은 이를 두고 다양한 해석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이천십이 년 칠월 일본 콘서트 직후였습니다. 당시 일부 멤버들이 에스엔에스에 남긴 애매모호한 트윗은 순식간에 왕따 의혹으로 번졌습니다. 의지 부족, 함께할 마음이 없다는 식의 글들은 대중에게 특정 멤버가 배제되고 있다는 인상을 주었고 이 작은 불씨는 온라인을 통해 거대한 화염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언론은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티아라 내 갈등 폭로, 왕따 증거 사진이라는 기사들이 쏟아졌고 방송에서 포착된 사소한 눈빛 하나, 표정 하나가 왕따 정황으로 둔갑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티아라는 국민 걸그룹에서 가장 비난받는 집단으로 전락했습니다. 광고 계약은 해지되었고 방송 출연은 취소되었으며 거리에는 티아라를 향한 조롱과 비난이 가득했습니다. 한때 수천 명의 팬을 끌어모았던 콘서트장은 텅 비었고 멤버들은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이미 대중은 등을 돌린 뒤였습니다. 영광의 정점에서 추락의 나락으로 불과 몇 주 만에 이루어진 이 극적인 변신은 K-팝 역사에서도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는 더 충격적인 진실과 끝내 풀리지 않은 의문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왕따 논란이 폭발적으로 번지던 시기 티아라 멤버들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침묵은 곧 인정으로 받아들여졌고 그들의 이미지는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팬들은 배신감을 토로했고 광고주들은 계약을 파기했으며 언론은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증거를 찾아내며 불을 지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다른 목소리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당시 폭로된 왕따 정황들이 조작되었거나 과장된 것이라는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영상 편집본, 특정 장면만을 발췌한 사진들은 대중의 분노를 부추기기 위해 악의적으로 소위되었다는 분석이 뒤따랐습니다. 무엇보다 멤버들 스스로가 왕따는 존재하지 않았다고 호소했지만 이미 기정사실화된 여론은 그들의 목소리를 묻어버렸습니다. 후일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기획사 내부의 갈등, 경쟁 구도, 그리고 일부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의 결탁이 사건을 키운 주요한 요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해프닝이었을 수도 있었지만 여론은 그것을 집단 괴롭힘이라는 낙인으로 확정해버렸습니다. 티아라의 멤버들은 그 후 수년간 끊임없이 억울함을 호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특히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장면은 보는 이들마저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러나 대중은 냉정했습니다. 왕따 가해자란 꼬리표는 끝내 지워지지 않았고 티아라의 경력은 회복 불가능한 상처를 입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시간이 지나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오히려 대중의 인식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조작된 여론의 희생양, 시스템의 피해자라는 새로운 시선이 생겨났지만 이미 잃어버린 시간과 기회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티아라는 한때 왕좌에 올랐던 그룹에서 K-팝 역사상 가장 논란적인 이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만약 그때 진실이 더 빨리 밝혀졌더라면 티아라의 운명은 달라질 수 있었을까?
티아라 사건은 단순한 걸그룹의 갈등을 넘어 한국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상징적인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논란을 단순히 누가 잘못했는가라는 차원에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왜 대중은 그렇게 쉽게 한 그룹을 몰락시킬 수 있었는가에 주목해야 합니다. 분명 티아라는 성공한 아이돌이었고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의 논란이 수년간의 노력을 무너뜨린 것은 연예 산업이 얼마나 여론에 취약하고 또 얼마나 무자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의 여론몰이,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 기획사의 무능한 대응은 결국 티아라를 희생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채널은 티아라의 이야기를 통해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진실보다 자극을 쫓는 사회, 그리고 사실 확인보다 빠른 소비를 원하는 대중 속에서 과연 또 다른 희생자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티아라는 분명 잘못된 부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받은 대가가 과연 정당했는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몰락을 보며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스타의 성공은 한순간의 환호로 만들어지지만 몰락은 단 하나의 오해로도 충분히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진실을 보고 있는가, 아니면 조작된 환영을 소비하고 있는가?
티아라의 이름은 여전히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아 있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여전히 거리에서 흘러나오고 복고풍 춤은 추억 속에 자리 잡았으며 해외 팬들에게는 여전히 잊을 수 없는 걸그룹으로 기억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들의 이름은 왕따 논란이라는 단어와 함께 불려지며 영광과 비극이 공존하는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진실을 알고자 하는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해명도 이미 잃어버린 시간과 무너진 커리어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오직 남은 것은 기억과 질문뿐입니다. 만약 그때 조금 더 공정한 시선이 있었다면 티아라는 여전히 왕좌에 있을 수 있지 않았을까? 이것이 바로 티아라의 비극이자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교훈입니다. 어떤 이야기는 애초에 알려지지 않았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당신은 그 숨겨진 진실의 한 조각을 알게 되었습니다.